안녕하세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서울발달장애인훈련센터 센터장 김정현입니다. 발달장애인훈련센터는 무슨 일을 하는 곳일까요? 이곳에 오면 어떤 훈련을 받고 훈련 후엔 어느 곳에 취업할 수 있을까요? 발달장애인훈련센터는 효과적인 진로 직업 교육과 현장 중심의 직업훈련을 위해 전국 시도교육청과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서울시 동대문구 제기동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처음으로 서울발달장애인훈련센터가 문을 열었고 이천이십 년까지 서울 영등포 등 전국 열아홉 개의 센터가 설립되면서 더 많은 장애인들이 직업훈련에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발달장애인훈련센터는 학령기 직업체험, 졸업 후 직업훈련과 취업 알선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부모교육, 교사 및 사업체 교육 등도 실시합니다.
바리스타 정나래 씨는 오늘도 분주합니다. 바리스타 정나래 씨는 발달 장애인입니다. 이제는 어엿한 우리 사회의 일원이 되어 늘 받아만 왔던 배려를 이렇게 여러 사람들한테 다시 나누고 있습니다. 발달 장애인 훈련센터가 새롭게 신설됨에 따라 이제 전국 각지에서 수많은 정나래 씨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는 직업체험을 통해 취업을 돕는 발달장애인 직업교육훈련 전문기관입니다. 사무보조, 아이티 문서 작성, 바리스타, 제과 제빵, 육아도우미, 목재 가공 외에도 대형마트, 편의점, 의류매장, 외식 서비스 등 생활 전반의 서비스업의 직무체험이 가능합니다. 직무체험을 통해 나에게 맞는 훈련 분야를 선택할 수 있으며 훈련을 받는 동안 훈련비 전액 지원은 물론 훈련교재, 수당, 식비, 교통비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훈련 시스템으로 성공적인 취업까지 지원합니다.
더 많은 기업의 참여와 장애인들의 적극적인 도전은 우리 사회의 또 하나의 축이 될 것입니다. 가능성을 향한 도전, 기업과 장애인이 함께 만들어갑니다.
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고 잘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또 원하는 직업을 얻기 위해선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서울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는 발달장애인들이 많이 취업하는 열네 개의 직업체험관이 있으며 체험관 협력 기업의 현장 직무들을 세분화해서 반복 훈련을 진행합니다. 바리스타, 편의점이나 의류 매장 스태프, 도서관 사서 보조, 도시농부 등 다양한 직업을 경험하면서 본인도 잘 몰랐던 자신의 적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직업체험 과정에는 서울시 교육청에서 추천한 고등학생들이 선생님들과 함께 정규 수업 과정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본 과정을 마치면 진로와 직업에 관심을 갖게 되고 눈높이 설명을 통해 직무 환경과 직업 태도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본 과정 이수 후 심화 과정에서는 다양한 직업 체험뿐 아니라 직접 사업체를 방문해서 취업한 선배의 조언도 들으면서 취업 의지를 다지게 됩니다. 심화 이 과정은 협력기업 임직원 혹은 해당 직무의 전문가들이 강사로 참여해서 현장감이 극대화된 훈련을 진행합니다. 서울센터만의 유일한 프로그램으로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센터의 직업체험 과정이 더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채널에서 서울발달장애인훈련센터를 검색하면 센터 내 모든 직업체험 수업을 알기 쉬운 동영상 설명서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발달장애인훈련센터를 검색했을 때 보실 수 있는 화면이고요. 이 중에서 한 가지 직무를 선택해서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쓸, 기, 로, 직, 업, 생, 활.
은!
여기는 어디인가요?
여기는 서울발달장애인훈련센터 편의점 스태프 체험실입니다. 물건을 유통기한에 맞추어 진열하고 판매하는 일을 하는 편의점 스태프 직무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죠.
만약 편의점 스태프로 취업이 된다면 어떤 곳에서 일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자주 볼 수 있는 씨유, 지에스 이십오 등과 같은 편의점 또는 이마트, 홈플러스 등과 같은 대형 마트에서 일할 수 있어요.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일할 수 있다니 재밌을 것 같아요. 편의점 스태프가 된다면 어떤 일을 하게 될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어요.
그럼 발달장애인 훈련센터에서 체험하게 될 편의점 스태프의 직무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편의점 스태프의 직무 중 가장 중요한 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상황에 적절하게 손님을 응대해야 해요. 두 번째로 제품을 정해진 규칙에 따라 진열해야 해요. 세 번째로 매장을 청소해야 해요. 자, 첫 번째로 상황에 적절하게 손님을 응대해야 해요. 손님이 도움을 요청할 때 혹은 계산할 때 필요한 말을 선생님과 함께 배울 수 있어요. 어서오세요. 시우입니다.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총 사천칠백 원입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봉투에 담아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두 번째로 제품을 정해진 규칙에 따라 진열해야 해요. 진열할 때에는 동일한 상품은 동일한 위치에, 상품은 가지런하고 보기 좋게, 새로운 상품은 가장 뒤로 진열해 줍니다. 세 번째로 매장을 청소해야 해요. 학교에서 하는 청소와 분리수거는 편의점에서도 꼭 필요하거든요. 청소와 분리수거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비닐은 비닐끼리, 종이는 종이끼리, 캔은 캔끼리, 유리병은 유리병끼리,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분리수거를 해줍니다. 청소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 중 하나는 지문이 남지 않도록 유리세정제를 이용하여 유리를 닦는 것입니다. 어때요? 재밌겠죠?
네, 저도 얼른 선생님이 설명해주신 일들을 직접 해보고 싶어요.
언제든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로 와서 체험해보세요.
오늘 저에게 편의점 스태프 체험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다시 선생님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기대하고 있을게요.
네, 각 체험 영상은 직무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과 함께 실제로 따라해 볼 수도 있고 센터 수료생들이 취업한 회사의 정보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직업을 꿈꾸고 있다면 평소 어떤 준비를 해두면 좋은지 팁까지 알려드립니다. 서울발달장애인훈련센터는 취업을 목표로 고용연계 직업훈련 과정을 운영합니다. 직업체험관에서 이루어지는 직무기능훈련 못지않게 직장인이 꼭 가져야 할 바람직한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관리 기술과 직장 예절을 익히는 구직 역량 프로그램, 사업체 인사 담당자들을 초청해 진행하는 면접 훈련 등 조직생활 적응력을 키우기 위한 다양한 사회성 훈련을 진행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역량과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랩 아카데미, 케이팝 댄스, 차밍스쿨 등의 심리재활 프로그램도 지원하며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육 개월간의 직업훈련을 수료한 후 취업하게 되면 직장 내 문제 해결과 안정적인 직업 유지를 위해서 재직 근로자 향상 훈련을 지원하며 인권과 안전교육도 철저히 하고 있는데요. 발달장애인 뮤지컬 배우들이 서울 발달장애인 훈련센터에서 촬영한 안전교육 동영상을 뮤지컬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나의 출근날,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 기대로 가득 찬 걸요. 너무 행복한 하루. 내가 일하는 모습 매일매일 상상을 했죠. 과연 어떤 모습일지 나는 정말 궁금해. 햇살 가득 출근길, 반가운 사람들과 난 멋지게 차려입고 당당하게 출근한다. 행복한 하루의 시작.
웃음 가득 출근길. 많은 사람들과 함께 발맞추는 즐거운 길. 손님과 반갑게 인사하지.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높게 쌓으면 위험해.
아, 조심할게요.
꼭 기억해 주세요.
삐뚤지 않게 안전하게
정리도 계산도 척척
잘할 수 있어.
행복한 하루의 시작. 지금부터 시작해. 웃음 가득 출근길. 많은 사람들과 함께 발맞추는 즐거운 길.
뜨거운 물은 조심조심.
무거운 물건도 조심조심.
조심할게요.
높은 곳엔 의자를 디뎌.
밖에서는 안 돼요.
네, 조심할게요.
내려올 때도 천천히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의 시작. 지금부터 시작해.
웃음 가득 출근길.
많은 사람들과 함께 발맞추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길. 모두들 열심히 행복하게 일하네.
매일매일 지나던 길이지만
너무 행복해. 항상 똑같은 하루지만 난 이 길이 아름다워.
행복한 일터에서 안전하게 일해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법 모두 다치지 않아야 해. 행복한 하루의 시작. 지금부터 시작해. 웃음 가득 출근길. 많은 사람들과 함께 발맞추는
즐거운 길.
행복하고 안전한 일터.
발달장애인들의 가능성을 향한 도전, 서울 발달장애인 훈련센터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